찍고 있어?
응.
아이고 아이고 별걸 다 찍어.
짜증나.
네.
진짜 싫은 말투야. 우리 80.
어, 어때? 안 돼. 어, 됐다.
됐다. 안 오시. 오! 미쳤다. 역시 바리스타는 달라.
아씨.
No fake. 근데 입자가 꽤 두꺼워 보여.
좀 더 갈아야 되나?
오늘 이유식 먹는 날이다. 우리 지안이 이거 하네스도 채우고. 턱받이라는 걸 해볼게. 지안이 맘마 먹기 전에 이렇게 하는 거야. 이게 뭐야? 맛있겠지? 이게 뭐야? 맘마야? 맘마야? 시켜줄게. 시켜줄게. 30초밖에 안 했는데 엄청 뜨거워. 배고파, 지안이? 엄마 줄게. <laughs> 재밌어? 먹어볼까? 이게 뭐야? 처음 먹는 거야. 쌀 한번 먹어보자. 우이, 우이. 아이, 신기해. 음? 어때? 괜찮아? 맛있어? 더 먹고 싶어? 우이, 대박. 어때? 맛있어요? <laughs> 어떤 맛이 나? 응? 쌀이야, 쌀. 엄마 아빠가 먹는 쌀을 갈아서 준 거야. 우리 지안이도 이제 많이 커가지고 이런 걸 먹는 거야. 우와. 어때? 어때? 괜찮아? 무슨 맛이 나? 맛있어! 맛있어? 되게 잘 먹지? 되게 잘 먹지?
냠냠 씹어주세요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 나와, 어이구 나와, 어이구 나와. <laughs> 맛있어? 잘 먹네. 어이구 나와, 어이구 나와. 어이구 잘 먹네. 어이구 잘 먹어. 아기새 아기새. 어이구 잘 먹어. 아, 아, 어이구 잘 먹네. 너무 <gasps> 대박이야. 다 먹어가. 지안아 이거 봐. 너 대단하다. 너 대단하다. 대단하다. 지안아 너 최고야. 응? 최고야. <gasps> 대박. 싹쓸이야. 30ml. 첫날인데 지안아 너 밥이 먹고 싶었구나. 싹싹 긁어서 마지막 한 입을 드릴게요. 마지막 한 입. 마지막 한 입. 에이. 혓바닥으로. 어이구 잘했다. 어이구 잘했다. 다 먹었어. 끝! 끝! 없어요. 끝! 끝났는데? 이유식 먹고 분유까지 다 먹었어요. 이제 먹고 싶어 하는 건가? 응? 배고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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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맛있어. 잘하고 있어.
아이고, 잘한다. 지안아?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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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여기 보세요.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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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어이구, 맛있어. 한 입 남았네. 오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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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오이야, 잘한다. 오, 슝. 싹싹 긁어줄게. 슉, 슉. 숟가락을 슉. 잘했어요. 끝났어요. 맘보.